자세를 유지하는 데 이런 필요한 힘들이 좀 많이 약하게 들어가 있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몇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애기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봐도 약간 저긴장도 양상이긴 하거든요.
어, 아, 네, 맞아요.
네.
항상 발가락도 이러고 있어요.
예. 네. 근데 발에 힘을 많이 주는 거는 긴장도가 높아졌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제 몸 자체가 약간 좀 흐늘흐늘한 근육 상태가 약간 흐늘흐늘한 느낌에 약간 더 가깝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몸의 안정성이 떨어지면은 기본적인 근긴장도는 낮은 편에 들어가더라도 특정 부위에서는 그 불안한 것들을 보상해주기 위해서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 발가락 쪽이라든지 손에서 안쪽으로 약간 돌리는 형태.
네. 요즘도 체간이 이게 불균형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약간 불균형한 거는 사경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기는 하거든요.
아, 네.
네, 어깨 쪽도 완전히 많이 내려앉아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네.
저희가 근력이 좋은 애들은 저희가 어느 정도 자극을 주셔서 이렇게 허리를 피는 동작들 해보면 자기가 펴려고 하는 움직임들도 나오고, 편 상태를 만들어줬다가 놓으면은 약간씩 자세가 유지가 되는 움직임들이 있는데, 펴는 움직임을 시도할 때에도 계속 눌려져 있는 느낌들도 좀 많고, 편 상태를 유지해줬다가 놓아주면 그냥 바로 자세를 유지하려는 움직임들이 없이 그냥 툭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어서 체간 쪽이 좀 많이 약한 편이 이제 들어가게 돼요.
네. 음, 네. 네.
좀 전체적으로 보면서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두상도 이제 단두증이랑 약간 사두증이 약간 같이 있는 그런 상태예요.
어, 있어요?
네, 그래서 뒤쪽이 전체적으로 약간 납작한 상태에서 이제 오른쪽이 조금 더 납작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네.
그래서 왼쪽 사경이 있게 되면은 아이들에 따라서 머리는 왼쪽으로 기울고 시선도 왼쪽으로 가는 친구도 있고요.
아, 네.
머리 기울어짐이랑 시선이 반대인 경우가 있는데, 보통 비율적으로는 반대로 시선이 가는 애들이 더 많아서 오른쪽 이 사두증 증상이 좀 보통 많이 쉽게 생기게 되는 편이긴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사두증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그냥 아이들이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 체간의 힘이 약하거나 해서 턱을 당기는 힘이라든지 배힘 근력이 아기 때부터 발달이 잘 안 될 만한 이유가 있었던 애들은 누워있더라도 그냥 누워있는 게 아니라 머리를 뒤쪽으로 밀고 누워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팔꿈치도 몸 중심 쪽으로 뻗어나오기보다는 바닥을 항상 지지하려고 하는 움직임들도 많이 나오고, 다리에서도 다리를 드는 움직임들이 잘 안 나오게 돼요.
아, 어,
배 힘을 잘 이제 자세 유지 많이 못 쓰다 보니까 좀 몽우리는 만져지는 게 없어서 일단은 명확하게 근육성 사경으로 조금 보긴 어렵고요.
네.
네, 회전 범위도 왼쪽이 다 잘 나오기 때문에 근육이 짧아져 있다고 이제 볼 필요는 없어서 이제 얘기해 주신 대로 자세성 사경이라고 보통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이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중력을 받고 있고 그 상태에서 시선을 돌리거나 하는 이런 자세 유지라든지 움직임들을 시도할 때 배 힘이 안정적으로 딱 잡아준 상태에서 이렇게 유지가 안 되다 보니까 불안정한 상태, 그 반대되게 쓰고 있는 상태인데 턱을 당기는 힘을 잘 못 주다 보니까 어깨를 끌어올려서 이제 강하게 버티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아,
어른들도 코어가 약하다고 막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이런 체간 안정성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자세할 때 계속 어깨가 올라갑니다. 뒷목 쪽에 힘을 쓰게 돼요. 애기들도 마찬가지인데 왼쪽에 좀 더 치우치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태고, 다른 자세성 사경이 있는 아이들보다는 힘이 좀 더 많이 약한 편이거든요. 근력을 조금 볼게요.
아, 진짜
아직은 구르려는 시도는 하진 않죠.
시도는 했는데 못해요.
네. 옆으로 눕기까지는 하나요?
이렇게 옆으로 눕기 한창 하다가 안 해요.
네.
저희가 그게 뻗침이라고 몰랐을 땐 그냥 놔뒀는데 뻗침이라고 알고 나서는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거든요.
네. 네.
그러고 나니까 안 해요.
구르면서 머리를 세워 올리는 형태로 정의 반응을 유도했을 때 목이라든지 배 힘을 얼마나 잘 주는지를 보통 이제 보게 되는데, 사경이 있는 쪽도 지금 힘이 좀 많이 약하네요.
네. 진료받으러 갔을 때 견인 반응도 하나도 안 돼가지고.
네, 지금은 목 힘이 좀 많이 약한 편이라고 보셔야 돼요.
네. 어제 조금 들려고 했거든요.
네. 지금도 제가 머리 쪽을 지지를 안 해주고, 머리 쪽을 지지를 안 해주고 제 팔을 이렇게 떨어뜨리려고 해도 머리가 뜨려는 움직임들이 잘 거의 안 나거든요.
네, 거의 없어요.
목 근력이 많이 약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몸에서 경직 증상은 전혀 보이진 않거든요.
아, 그래요?
이제 이런 것들이 초기에 약하다가 자발적인 움직임들이 늘어나면서 사실 따라잡으면 약했던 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육 쪽 관련된 질환이 있는 애들은 사실 이거보다 더 약하거든요.
네.
거의 자발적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조금 근데 그렇다고 다른 자세성 사경 아이들보다는 또 그거보다 더 약한 편이에요.
네.
그 중간쯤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검사 받으러 갔을 때 제 쪽이 계속 빠지더라고요.
네. 이 지금 자세성 사경 자체가 왼쪽으로 기울고 오른쪽으로 가면서 턱이 들린 상태가 이제 유지가 되는 약간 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아,
왼쪽 뒷목을 잡고 이 아이가 긴장도를 높여서 쓰게 되면서 약간 이런 자세로 넘어가게 되기 때문에 포커스를 딱 둬서 이제 해주실 수 있는 스트레칭이 반대되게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이제 보고 있는 쪽 방향도 반대되게 돌린 상태에서 시선을 아래쪽으로 이제 머리를 숙여주는 형태의 스트레칭.
네.
네, 네, 걱정 안 가요.
네. 이 자세만 봐도 애가 소리치는 애들이에요.
네. 세 가지 스트레칭이 지금은 이제 해주셔야 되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자세성 사경이 있게 되는 아이들은 대부분 턱을 당기는 힘이라든지 배 힘이 약하기 때문에 전반적인 발달을 위해서는 계속 뒤쪽 목을 늘리는 형태의 스트레칭을 해서 앞쪽 힘이 조금 더 쉽게 쓰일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어놔요.
네. 키가 커서 그런가?
근데 그거랑은 상관없이 약한 편입니다.
아, 그래요? 그렇대.
이제 조금 안정적으로 이제 조금 발달이 되고 있다는 이제 그 느낌을 받으시려면은 아이가 이제 양쪽 손을 교대로 체중을 눌러서 당기는 형태로
그렇대요.
네.
이런 교차 배밀이를 할 때까지는 재활을 좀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네.
발달이 일단 조금 늦은 거는, 늦는 거는 약간 감안을 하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제 자세가 발에서 체중이 지지되는 자세는 가급적이면 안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 세우는 것 한쪽 다리를 충분히 굽혀주신 상태에서 넘겨주시고요.
세워하는 거야? 네.
밑에 팔이 껴있지 않게 팔꿈치에서 밑에서 밀어내는 힘을 계속 써야지 어깨 안정성이 좋아지거든요. 그리고 팔꿈치에서 지지를 하고 머리를 들어야지 목 앞쪽 근력들을 계속 쓰게 돼요.
아,
그래서 넘길 때에는 충분히 앞으로 넘겨주신 상태에서 가급적이면 다리를 조금 많이 굽혀놓으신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깨 쪽 빼놓은 상태에서 네, 팔을 너무 강하게 당기실 필요는 없고요. 이쪽 어깨, 밑에 쪽에 있는 어깨를 약간 밀어준다는 느낌, 그냥 최소한으로만 도와주시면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치료를 할 때는 여기 팔꿈치 아픈 거 아닙니다. 팔꿈치 굽혀놨고요. 마찬가지로 몸을 최대한 말아주시면서 배 힘을 더 많이 쓰는 이 상태에서 머리를 받치고 있는 쪽을 떼버리게 되면은 아이가 이렇게 머리를 들어올리게 돼요.
냄새나도 조금 참아. 이른둥이도 아니시면서. 응? 혜인이 요렇게 요렇게 하세요. 이쪽 손, 옳지. 그쪽 손으로 잡아봐. 아이, 이쪽 손으로 잡아도 이쪽 손이 손 힘이 더 세니까 여기에 뺏긴다. 맨날. 이렇게 손이 바닥에 안 닿고 항상 떠 있을 수 있게 해야 된다.
되게 잘한다. 왼손으로만 해보자. 왼손으로만. <laughs> 쿨하게 내려놓는데?
뜨거워. 진짜 뜨거워. 얼마나 더웠어. 응? 추추추추추. 추추추. 이거를 꼭 낀 상태로 어깨를 잡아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고. 구겨진 상태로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역시 전문가가 아니라 어렵구먼. 되게 쉽게 하시던데. 이렇게. 어깨, 어깨, 어깨. 팔은 요렇게. 팔은 요렇게. 요거 적응될 때까지 이렇게 엄마랑 해보는 거야.
몇 층이야?
3층.
예인이 오늘 병원 왔지? 예인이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진료 못 봐. 아니, 안 돼. 어찌 치고.
1 hour later.
뭐야? 울었어? 그랬죠, 그랬죠? 그랬죠. 어이구, 들어. 저기서 뭐 해가지고 갑자기 소화가 돼버렸어? 힘들었구나. 해야 된대. 그랬어. 뭐야.
예인이 오늘 재활 잘 받을 수 있지?
아무 생각 없대?
어, 아이고 기지개, 아이고 기지개. 예인이 오늘 재활 잘 받을 거예요? 안 울고 잘할 자신 있어요?
없을걸? 울걸?
표정이 애비야 이곳이 어디냐 이런 표정이.
울려고 하는 건 아니지?
응?
꼬리가 내려간다.
그러네. 점점 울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열심히 우네.
집에서도 스트레칭 좀 해주셨어요?
집에서 잘 때는 요거 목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서 앞으로 하는 네, 그 스트레칭 하고요.
요 스트레칭.
놀 때는 그 tummy time 하고 중간에 알려주신 거 하려고 했는데 많이 못했어.
되게 목이 많이 거의 어깨 붙이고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스트레칭을 좀 해볼게요.
냄새 좋지 않아?
오, 맛있겠다.
후숙이 잘 됐어. 역시 후숙과일이야.
하나 먹어.
그냥 이대로 뜯어 먹어?
아니, 잘라줄게. 이것도 잘라놔야지 먹지. 혜인이 일어나 있을 때는 자를 시간도 없어요. 심지를 잘라내고. 혜인이 자는 동안 자르느라 어디까지가 심지인지 잘 안 보여. <laughs>
불을 켤 수가 없다, 그치?
그러니까 나중에 오빠가 먹을 때 심지면 뱉어. 파인애플은 싸잖아. 근데 잘려져 있는 건 비싸잖아.
먹다가 심지면 뱉을게.
그래? 향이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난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100일 잔치 때 샀는데.
설탕 덩어리야.
그치? 지금이 아기가 110, 한 3일쯤 됐으니까 13일 동안 후숙시켰어.
엄청 맛있어.
안 맛있을 수 없어. 열대과일은 참 이런 게 편해. 그냥 방치하면 후숙이 된다.
아, 맛있다.
됐어? 더 먹어? 다 오빠 거야. 자르자.